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로 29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 선택을 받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좋은 자리에 가기 위해서 선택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좋은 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곳에서 선택의 조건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도 마치고 직장에 취직하려고 할 때에도 그 자기가 취직하고자 하는 직장에서는 일정한 조건의 선택 조건을 제시합니다. 학력도 제시하고 어떤 특별한 경력사항도 이제 제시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로 선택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그 선택 조건에 맞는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직장을 얻기도 하고 사회적인 지위를 얻기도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전능하셔서 홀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들에게 각자의 역할을 맡겨서 그것을 다스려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하나님의 일을 맡길 사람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맡길 자를 선택할 때에 세상의 기준하고 하나님은 다릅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장 26절로 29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고 선택한 자들을 보라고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가 그리 많지도 아니하고 능한 자도 많지 아니하고 문벌 좋은 자도 많지를 않다. 오히려 하나님은 미련한 자를 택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고 또 약한 자를 택해서 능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천한 자들을 택해서 문벌 좋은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미련하고 능력 없고 천한 자를 그냥 동등해서 선택하느냐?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이 분명히 있는데 하나님은 비록 세상적으로는 미련한 것 같고 약하디 약하고 천한 자 같지만 그들에게 어떤 믿음이 있느냐를 살펴보아서 하나님은 합당한 믿음이 있는 자를 선택한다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로마서 10장 10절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믿음이 어느 정도냐 하는 겁니다. 말로는 믿는다고 하는데, 마음으로 믿는다고 하는데 그 믿음의 강도가 어느 정도냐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마음으로 어디까지 믿느냐? 우리가 입으로는 사도신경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입술로만 고백을 하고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 자기 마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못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을 어디까지 믿느냐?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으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천지 만물을 홀로 말씀만으로 창조한 하나님 믿어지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다 믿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 믿어지지 않는데 예수님이 남자도 없이 태어나는 게 믿어지겠어요? 그건 입술의 고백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절대 믿음. 그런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관계되었을 때는 어떤 하나님이냐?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는 믿음이 주어져야, 그리고 그것이 이제는 어떤 사람 앞에서도, 어떤 상황 앞에서도, 어떤 장소에서도 떳떳하게 입으로 고백되어질 때에 그것이 진정한 구원을 이루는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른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 기준은 어디에 있느냐? 믿음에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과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선택하셔서 비록 세상적으로는 미련해 보이고 힘없어 보이고 천한 자 같지만 세상으로 조건을 다 갖춘 지혜로워 보이고 능력도 있어 보이고 문벌도 좋은 자들을 오히려 부끄럽게 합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의 믿는 사람들의 소망이 있습니다. 내가 비록 세상에서 정말 요새 말로 흙수저 출신이라 할지라도 나에게 하나님의 인정받는, 하나님에게 선택받을 수 있는 그 믿음만 있다고 한다면 세상의 모든 조건을 갖춘 금수저들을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가 사법고시를 폐지하고 로스쿨 제도를 만드니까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대학원 갈 돈이 어디에 있어요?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일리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 분명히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좋은 예가 성경에는 다윗 같은 사람이죠. 다윗은 이새의 8 아들 가운데 마지막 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폐하기로 작정을 하고 사무엘을 명령해서 이새 아들 가운데 하나 기름 부어 세우라고 할 때에 사무엘이 이새 집에 가서 이새 아들들을 다 잔치에 청합니다. 근데 처음에 이새 아들 나오는 게 엘리압이라는 큰 아들 오니까 아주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사무엘 생각이, 야, 역시 하나님 사람 볼 줄 아신다. 정말 잘생겼네. 기름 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그 사람 마음을 봐. 그러니까 사무엘이 또 네 아들 없어? 그러니까 둘째 아들 아비나답이 지나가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셋째 아들 삼마가 들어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곱이 다 지나갔는데 없어요. 그렇게 이새에게 사무엘이 묻죠. 네 아들이 뿐이냐? 아니요. 말제가 있긴 있는데 지금 양치로 보냈는데요. 그를 빨리 데려와라. 데려오기 전에 내가 식사하지 않겠다. 갔더니 다윗이 그 양치는 곳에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상의 다른 사람 같으면 다윗은 나이도 어린데 그 유명한 선지자 사무엘이 와가지고 자기 집에서 잔치하고 기도하는데 자기만 아버지처럼 무시해. 너는 가서 양이나 쳐. 그러면 대개 일상의 사람들이면 화가 나가지고 다른 데로 도망갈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는 자기 감정 관리를 했겠죠. 처음에는 화가 나기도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걸 누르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지, 우리 형들이 나보다 다 훌륭하고 잘났으니까 그럼 내가 양이나 지켜야지 형들이 지키겠어? 그렇게 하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데려갔을 때 그 자리에 있었죠. 그런데 그가 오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얼굴이 붓고 빼어난데 저다 기름 부어 세워라. 기름 부어 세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왜 하나님이 다윗을 세웠는가 하는 게 나옵니다. 다윗은 절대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나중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나죠. 그때 다윗의 큰형인 엘리압과 둘째 형인 아비나답과 셋째 삼마가 군대에 나갑니다. 전쟁터에 나가요. 그 아버지가 하루는 다윗을 불러다가 며느리를 보냅니다. 음식도 싸고 그래서 갔어요. 가보니까 골리앗 진영에서, 아니 블레셋 진영에서 키가 6규빗 한 뼘, 한 규빗이 0.45m입니다. 즉 45cm예요. 6으로 곱하면 2.7m죠. 거기다가 한 뼘이면 거의 3m에 가까운 거인입니다. 그런 사람이 나와서 이스라엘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 블레셋 쪽의 대표 장군이고 너네도 하나 나와서 1대1로 싸워서 네가 이기면 우리가 종이 되고 내가 이기면 너희들이 우리 종이 되라. 그러면서 조롱을 하는데 겁나서 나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때 다윗이 그걸 보고, 아니 저게 뭔데 사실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해, 화가 벌떡 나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럽니다. 저 골리앗을 이기면 왕이 사울왕이 사위를 삼는다고 그랬다. 그 얘기를 듣고 그 형 엘리압이나 아비나답 삼마가 너 뭐로 왔어? 양 안 지키고. 그러니까 다윗이 아마 그 얘기를 했겠죠. 저 사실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적을 왜 그냥 둬? 그러니까 교만하고 책망하는데 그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사울왕한테 다윗 얘기를 하니까 사울왕이 다윗을 부릅니다. 근데 다윗이 말해요. 왕이여 염려하지 마세요. 주의 종이 나가서 저 대적해버리겠습니다. 사울왕이 기가 막혀요. 조그마한 소년이, 야, 그가 용사 중에 용사인데 네가 못 당해. 사울이 그렇게 말하니까 다윗이 간적을 합니다. 아닙니다. 내 왕이여 들어보세요. 내 아버지가 나한테 양을 치러 맡기면 어떤 때는 사자도 오고 곰이 오는데요. 내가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고 나가서 그 곰이 움켜가는 양의 새끼를 빼앗고 그 수염을 잡고 쳐서 죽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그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도 구해냈는데 하물며 사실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것들에서 안 구해내겠습니까? 그 말이 왕을 감동시켜서 왕이 자기 갑옷과 칼을 주고 나가 싸우라고 주는데 다윗이 입어보니까 아주 불편해요. 그러니까 벗어버리고 평상시에 자기가 양을 칠 때 쓰던 그 양의 제구와 물맷돌 5개를 가지고 막대기를 들고 나갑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에게 뭘 특별한 준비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평상시에 있는 걸 가지고 시킵니다. 모세가 애굽으로 들어갈 때도 양치던 그 지팡이 그대로 가지고 들어가요. 일상에 나에게 있는 것들이 믿음이 담기면 그것이 능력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만 있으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은혜로 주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다윗이 나가니까 골리앗이 보고 허허 비웃으면서 그럽니다. 내가 개로 보이냐? 네가 막대기나 들고 네가 온다고? 그때 다윗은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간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즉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멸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합니다. 그건 성경 얘기만 아니에요. 제가 은퇴하고도 저는 개교회 부흥회를 계속 다녔고 누구한테 뭐 하고 부른 대로 다녔어요. 그리고 은퇴했습니다. 저 살기 참 감사하게 넉넉합니다. 어렵게 출발했지만 넉넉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명령이 임해서 지금 이 새벽에, 지금 시간이 새벽에 3시 조금 넘었습니다. 매일 이 시간이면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이유도 뭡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셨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 전능하신 믿음이 저는 지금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의 믿음은 사도행전적인 믿음입니다. 사도행전적인 믿음, 성경이 중심이지만은 때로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에게 고넬료 집에 환상을 보이고 바울에게 마게도냐에서 흐르는 환상이 보이고 때로 필요할 때는 천사를 얘기하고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생활 가운데 일어나요. 최근 몇 달 전입니다. 우리 딸이 피아노 학원을 하는데 오른쪽 어깨가 아파가지고 아주 고통을 받았나 봐요. 그리고 얘기지도 않고 정형외과도 한번 다녀보고 해봤는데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새벽기도를 마치고 오니까 새벽기도 중에 환상을 봤어요. 하나님 보세요. 우리 딸 오른쪽 어깨 큰 대못이 박히는데 그걸 보고 집에 와서 우리 딸 방에 들어가니까 우리 집사람이 어디 가요 목사님 그래요. 아, 딸 이름을 부르면서 못 빼주러. 그러니까 어리둥절해요. 가서 기도하고 그걸 빼고 나오니까 그 질로 땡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수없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그렇게 역사하세요. 그래서 저에 대해서 가장 신뢰하는 건 우리 가족들입니다. 아들, 딸, 우리 집사람 정말 가장 신뢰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려운 것 같지만 어렵지 않게 넉넉하게 하셨고 지금도 은퇴 이후에도 이렇게 하나님 명령에 감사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그 사랑하는 그 전능하신 내 아버지인 것을 믿고 기쁨으로 새벽잠을 설쳐가면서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보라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들에게 허락한 분깃 안에서 내 직분 안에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축복받고 그렇게 살게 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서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모든 삶의 현장에서 승리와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